안녕하세요, 유스타입니다. 오늘은 오른몸 클리어, 왼몸 클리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체 비디오는 게리에드윈 홈페이지를 참조하세요. 오른몸의 클리어라는 것은 왼몸을 중심으로 오른몸을 턴하는 것인데요. 이는 왼몸이 돌아간 것으로 보이게 만듭니다. 그러면 뒤로 눕는 동작이 없이 이렇게 피니시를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왼몸이 먼저 클리어, 클리어 되는 경우에는 그 보상 동작으로 이렇게 눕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다운스윙 방향 때문에 힙이 클리어 되는 것이며, 백스윙을 고치지 않으면 스루를 고칠 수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오른쪽 보시면 오른몸이 내려가고 머리도 내려가 있으며 클럽 헤드는 아주 낮게 던져져 있는데요. 왼몸을 축으로 오른몸을 돌리게 되면 왼힙이 클리어되지 않고 이런 모양이 됩니다. 양 임팩트를 보면 샤프트 모양은 비슷한데 그 이외의 모든 것이 다른데요. 왼쪽은 셋업 모양 그대로이지만 오른쪽은 그런 모양이 아니게 됩니다. 여기서 오른쪽 스윙에서는 공이 왼쪽으로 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팔을 이렇게 홀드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레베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홀드가 스피드, 스핀, 탄도 모든 것을 잃게 하고 그리고 큰 divot을 만들게도 합니다. 이 사람한테 내가 한 레슨은 매우 간단한데요. 단지 셋업을 조금 열도록 수정한 것 뿐이에요. 그리고는 스윙 내내 이렇게 오른손목을 잡아서 손목 각도가 이렇게 유지되게 한 것이죠. 원래 오른쪽에서는 손목은 항상 이렇게 던져지는 모양이었는데요. 이 두 사람은 쉐입은 비슷한 거로 보일 수 있지만 발로부터 머리의 옆으로 선을 그어보면 그 차이점을 아주 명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